사진 출처, 젊은 부부가 아기와 함께 새 아파트로 이사하는 모습을 담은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정부 신혼부부, 다자녀 가정 위한 임대주택 지원 강화정부가 결혼, 출산, 양육을 장려하기 위해 공공임대주택 공급 기준을 완화한다. 이번 정책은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을 대상으로 임대주택 입주 문턱을 낮추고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한 실질적 혜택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청년층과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가 체감할 수 있는 주거지원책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다. 이에 따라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소득, 자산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이 추진될 예정이다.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대상 임대주택 확대. 이번 정책 개편의 핵심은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을 위한 임대주택 지원 확대다. 우선 신혼희망타운과 같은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고 기존보다 소득 기준을 완화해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조정한다. 특히 다자녀 가구의 경우 최대 거주 가능 기간을 연장하고 전용 면적 확대 및 우선 공급 혜택을 적용해 더 넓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한다. 국토부 관계자는 결혼과 출산을 고민하는 청년 세대의 가장 큰 부담 요소 중 하나가 주거 문제라며 주거 안정이 출산율 제고와 직결되는 만큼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임대주택 소득, 자산 기준 완화, 지원 대상 확대. 기존 공공임대주택 입주 기준이 다소 까다로웠던 점을 감안해 소득과 자산 기준을 일부 완화하는 방안도 추진된다. 이를 통해 실질적으로 주거 지원이 절실한 계층이 정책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이다. 또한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구뿐만 아니라 미혼 부모 가구나 한부모 가정에 대한 지원책도 검토 중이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주거복지 강화 차원에서 보다 포괄적인 주거 지원이 이뤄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정책 개편을 통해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의 주거 안정이 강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주거 부담이 줄어들면 결혼과 출산에 대한 부담도 완화될 수 있어 장기적으로 출산율 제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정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주거 지원 정책을 개선하고 실질적인 혜택이 주어질 수 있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할 방침이다. 이를 위해 민간과 협력하여 다양한 주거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주거 안정이 곧 삶의 질과 연결되는 만큼 이번 정책이 청년층과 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